장염 다 나았다니까 뭐하러 데리러 와.
아니, 어차피 가는 길인데요 뭐. 아니, 근데 누나 무슨 일 있어요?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요?
응? 어제 술 마셔서 그렇지 뭐. 너는 괜찮냐? 어제 많이 마신 것 같더만.
네. 막판에 좀 취해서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그래도 누나한테 결혼하자고 한 건 기억나요.
뭐? 아, 참. 야, 한기웅, 너 진짜 많이 능글맞아졌다. 지가 지 입으로 먼저 그 얘기를 꺼내고.
누나랑 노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. 책임져요.
어떻게 책임질까? 뭐 진짜 날짜라도 잡을까? 어? 주례는 문어 아저씨, 예식장은 용궁 예식장 잡고.
누나랑 같이 출근하니까 심심하지 않고 좋네요. 누나, 이참에 우리 카풀할래요?
응? 됐어. 미안하기 싫어.
정 미안하면 가끔 누나가 치맥 쏘면 되죠.
그럼 그럴까?